저희 가족들이 사실은 청소노동자가 유난히 좀 많아요. 저희 아버님도 청소노동자셨고, 제 여동생도 청소노동자로 일하다가 어쨌든 현장에서 새벽에 화장실 청소하다 사망했고, 저희 형님도 청소회사에 계시고, 세상에 청소하는 일자리가 워낙 많은 건지 아니면 우리 집안만 유난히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참 어려운 직업이죠.
내가 직장을 바꾸면 동네 사람이 오빠를 의심한다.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제가 재선되고 난 다음에 청소 미화원으로 갔는데 며칠 일하다가 새벽에 화장실에서 죽었어요. 화장실에서 죽었는데.
정치의 본령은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일정한 개혁 성과를 만들어내야 하는데 그 중심은 역시 사람들의 삶에 관한 민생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일상에서 우리가 삶의 환경을 바꾸는 개혁, 민생개혁을 할 때는 언제나 큰 혼란과 갈등이 따르고 이를 회피하기 위해서 실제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하면서도 어려운 일들을 맡는 분들이 그에 상응하는 보상도 받고 대우도 받고 또 인정도 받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는데요. 우리 학교 청소 노동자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에 우리 현장의 노동자들 다 노동한 만큼의 적절한 보수와 보상이 또 주어지는, 또 대우와 처우가 적절하게 보장되는 그런 사회 되길 바랍니다.